쉽게 쉽게 얼음 만들기 많이 써도 충분. 얼음의 새로운 패러다임 아이스볼 메이커 V2를 만나보세요. 얼음이 제멋대로라 고민이시라면 이제 그 고민은 끝입니다. 이 혁신적인 제품은 완벽한 구형의 대형 얼음을 손쉽게 만들어주며 뚜껑까지 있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PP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특히 하이볼이나 와인과 함께 사용하면서 더 풍부하고 세련된 음료 경험을 즐기고 있습니다. 홈카페에서도 투명한 둥근 얼음을 간편하게 만들어낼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. 지금 바로 아이스볼 메이커 V2와 함께 특별한 음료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손쉽게 얼음을 꺼낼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실리콘 얼음 트레이가 그 해결책입니다. 손이 시리고 아픈 얼음 꺼내기는 이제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 덕분에 한 번의 푸시로 간단하게 얼음을 꺼내보세요. 이 제품은 트렌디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뚜껑 스쿱 보관통까지 포함된 올인원 세트입니다. 덕분에 어디서든 깨끗하고 간편하게 사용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기를 보면 많은 분들이 이 푸시 방식 덕분에 무더운 여름에도 손쉽게 얼음을 사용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. 이제 실리콘 얼음 트레이로 더 편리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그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얼음의 새로운 패러다임 코코바움 실리콘 얼음 메이커로 여름을 스타일리시하게 준비하세요. 다양한 음료에 꼭 맞는 얼음을 찾느라 고심하셨나요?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립니다. 코코바움 실리콘 얼음 메이커는 혁신적인 유연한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물병용 슬림 얼음을 포함해 12개의 다양한 형태의 얼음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직관적인 디자인 덕분에 얼음을 직접 손으로 만지지 않고도 쉽게 꺼낼 수 있어 위생적이며 이 점이 사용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 아이스티와 같은 음료에 적합한 녹지 않는 얼음을 제공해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. 이 제품과 함께라면 더위 속에서도 시원함을 유지하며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보세요.